안녕하십니까, 임희정 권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말씀 영상을 내보내지 않을 때 가끔 특별한 일상을 올려드리기로 했는데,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식물을 키우기 시작하는 식집사로 입문하게 된 것을 한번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유치님들께서도 제가 가끔 이제 화초 이야기를 했더니 어떤 화초들을 키우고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셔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어요. 원래는 저희 집이 확장형 베란다여서 그러니까 베란다가 없이 거실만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거실 창 쪽에 주로 큰 화분들을 키웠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출퇴근하고 화초에 많은 시간을 이렇게 쏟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물 주고 잘 자라는 대로 자라는 거는 키우고 죽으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처분하고 이런 식으로 화초를 키웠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줄어들게 되더라고요, 화초가. 그래서 이렇게 그때그때 계절별로 선물 받은 화초라든가 내가 꽃 보고 싶은 거 이렇게 한두 개 키우는 그런 식으로 화초를 키웠었거든요. 그런데 작년이죠, 벌써? 작년 10월 초에 저희 안사돈께서 굉장히 화초를 많이 키우시는데 다육이를 한번 키워보겠냐고 하시길래 아, 그러겠다고 했더니 이렇게 다육이 장까지 만들어 가지고 종류별로 다육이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 런요니하고 요거 또 아이고 이름 취솔송 이거하고 또 하나를 또 저희 유치님인 다육 영은님께서 또 선물로 보내주시고 해서 이렇게 다육이들을 갑자기 이제 갖게 됐거든요. 그리고 또 안사돈이 이렇게 또 심을 것도 이렇게 많이 보내주시고 화분까지 이렇게 보내주셔서 갑자기 이제 다육이 부자가 됐는데, 이것들을 제가 그냥 여태까지 화초 키우는 식으로 살면 살고 죽으면 죽고 <laughs> 이렇게 키울 수는 없잖아요. 선물 주신 분들의 성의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열심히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유튜브도 보고 여러 가지 자료를 찾으면서 어떤 화초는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를 공부하면서 키우다 보니까 얘네들이 제가 그 손길이 가는 대로, 눈길이 가는 대로 너무너무 잘 자라주고 반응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그 삽목한 것들도 이렇게 잘 자라게 되고, 또 그 다육이들을 이제 열심히 키우면서 이렇게 모아서 키우면 또 예쁜 모양으로 자란다는 것도 알게 돼서 다육이를 합식도 하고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점점 이제 화초에 대한 애정이 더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방치돼 있던 이 홍콩 야자, 이거 햇빛 별로 안 드는 데서도 잘 자란다 그래서 그 북쪽 그 현관 쪽에 있던 것들을 이렇게 이제 나눠서 심었어요. 그래서 토피어리식으로 이렇게 키우고, 요것도 이렇게 세 그루로 나눠 가지고 키우고, 또 10년 동안 분갈이 한번 하지 않고 이 큰 화분에서 이렇게 키웠던 이 산세베리아도 처음으로 정말 제가 분갈이를 했어요. 이거 분갈이하고 저 좀 몸살날 <laughs> 이제 지경으로 좀 힘들긴 했는데 워낙 큰 화분이다 보니까요. 근데 분갈이를 해주고 나니까 얼마나 잎장 하나하나가 예쁘게 보이든지 확실히 화초는 손길이 가는 대로 달라지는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 친정 엄마께서 주신 무니 아마릴리우스라는 화초인데 엄마네 집에 가면 이렇게 예쁜 화초가 이제 큰 화분에 잔뜩 피어 올라와 있는 걸 보고 너무 예뻐서 저도 이제 구근을 여러 개를 가지고 왔는데 3년째 우리 집에서는 꽃이 안 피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집은 햇빛이 정남향이긴 한데 잠깐 들다 말아서 그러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구근을 이렇게 바깥으로 거의 3분의 1 이상이 나오게 심어야 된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이렇게 토분에 심어줬더니 이렇게 그 구근 하나에서 꽃이 4송이나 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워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화초도 이렇게 공부를 하고 <laughs> 이 각각 그 특성에 맞는 대로 키워줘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러면서 점점 이제 다른 화초에 대한 관심도 늘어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전에 이제 키웠다가 이렇게 방치해가지고 곰팡이 피워가지고 죽게 <laughs> 됐던 호야도 새로 들여오고, 또 이건 글로리아 페페라고 너무 그 동글동글한 모양이 귀여워서 이것도 들어왔는데 굉장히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몇 개로 나눠서 저희 어머님께도 드리고 이 나눔을 벌써 하고 있고요.
이 점란 워낙 또 예쁘게 잘 자라는 거고, 이 푸미란도 은근히 이게 까다로워서 전에 키우다가 죽인 기억이 있는데, 분무를 많이 해주고 이 공중 습도를 유지해주면 굉장히 싱싱하게 잘 자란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리고 바질 트리는 이게 너무 물주기가 귀찮아가지고 너무 자주 줘야 되니까요. 그래서 아예 그냥 저면관수 화분으로 옮겨서 지금 키우고 있고, 또 이거는 유친 중에 화초 와이프님 영상을 제가 잘 보는데, 그분 베란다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키우는 자란 피어있는 꽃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긴 꽃다루라는 화초를 그런 분위기를 내고 싶어서 샀는데 만족스러웠어요. 이 노란 꽃이 거의 한 두어 달가량을 계속 피고 지고 하면서 꽃을 보여줬고요. 지금 이렇게 이런 데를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줬더니 계속 옆으로 이렇게 번지면서 가지가 이렇게 좀 많아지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꽃을 또 피우는 그런 화분들에 또 관심이 가게 돼서요. 꽃 임심이 좋은 비덴스 노란색과 분홍색을 들여가지고 한참 정말 꽃을 보는 행복에 빠졌는데, 지금은 이제 꽃을 많이 떨군 상황이에요. 이제 봄이 되면 다시 예쁜 꽃을 보여주리라고 기대를 하고요. 이건 부겐베리아라고 동남아 여행 가면 이렇게 담장에도 많이 있고 하던 건데, 전에 저희가 진분홍색을 키웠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제 별다른 지식 없이 키우다 보니까 키만 크게 멀대같이 그렇게 키웠는데, 이걸 잘라주면서 수형을 잡으면서 이렇게 작게 키우는 게 더 이쁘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분홍색, 연분홍색 부겐베리아를 하나 들여와서 수형을 지금 잡아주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장미베고니아, 여러 가지 색 한꺼번에 들였고요. 또 이거는 아메리칸 블루라고 이렇게 푸른색 꽃을 피워주는, 이것도 굉장히 성장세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이것도 가지를 쳐주면서 지금 키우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가을에 소국 하나 드리고 싶어서 화원에 갔는데, 그 주인께서 아파트에서는 이 소국이 이렇게 꽃피는 게 쉽지 않으니까 많이 피어 있는 걸로 가져가라고 하시더라고요. 한철 보고 그냥 많은 걸로 그렇게 생각하시라고 하는데, 많이 피어 있는 것도 세네 송이밖에 꽃이 안 피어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이것을 들여와서 아파트 창가에 문을 열어주고 제일 햇빛 잘 드는 곳에 놨더니 이렇게 활짝 다 피웠고 정말 한 송이 남김없이 다 피워줬어요. 그리고 이제 꽃이 자란 다음에 이 꽃, 그것을 다 이렇게 잘라주고 저희 지금 그 교회 사무실 햇빛 뜨는 곳에 다시 심어줬더니 다시 꽃이 또 나오고 있더라고요. 저는 이 소국을 해마다 그 교회 사무실 창가에서는 해마다 뭐 가을뿐이 아니고 봄, 여름까지도 꽃이 피는 거를 이렇게 경험해 봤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재밌는 이 여우꼬리풀도 들여와서 키우게 됐고요. 가재발 선인장도 꽃 몽오리만 들인 것을 이렇게 좀 기온차를 이렇게 나게 해줬더니 굉장히 꽃몽오리가 다 건강하게 자라면서 꽃이 이렇게 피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희 딸내미하고 그때 하동에 여행 갔다가 올 때 그 상암공원에서 너무나 예쁘게 봤던 바늘꽃, 가우라라는 바늘꽃인데 이게 남쪽에는 이렇게 월동도 된다고 해서 이렇게 공원에 야생으로 피어 있는 건데 화원에 가니까 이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반가운 마음에 사들여와서 이것도 소국 옆에 창틀에서 키웠어요. 근데 꽃인심이 정말 좋은데 이거는 지금까지도 꽃이 펴요. 그리고 이렇게 가지도 내줘서 이것도 이제 저희 어머니한테 벌써 나눔을 했거든요. 근데 정말 꽃인심이 좋고 집에서 정말 키워볼 만한 그런 화초인 것 같더라고요. 바늘꽃, 가우라, 이것도 들여서 지금 계속 잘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키웠던 풍로초, 이것도 당근에서 하얀색하고 분홍색하고 가지고 왔고, 이 페어리스타는 제가 이제 10월 초에 이렇게 안사돈이 화초를 주셔가지고 키우기 시작해서 10월 말쯤에 화원에 갔더니 이 페어리스타가 이제 다 들어가고 일일초도 들어가고 그 화분 두 개가 진분홍과 연분홍이 햇볕도 별로 안 드는 그 구석에 두 개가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들여왔는데 처음엔 정말 꽃이 정말 작았어요. 꽃 얼굴이 잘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근데 이것도 창틀에 놓고 햇볕을 잘 보여줬더니 꽃 얼굴이 점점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꽃을 겨울 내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초 와이프님께서 강추하셨던 벌레잡이 꽃을 저도 이렇게 세 종류나 당근에서 구입해서 키우고 있고요. 이건 개나리 자스민, 또 콜레우스 종류도 너무 잘 크더라고요. 이것도 이렇게 많이 지금 그 화분 나눔을 하고 있고요. 바질은 우리 딸내미가 키우다가 준 건데 이것도 이렇게 가지치기 해가지고 물꽂이 해서 뿌리 내려서 나눔을 하고 있습니다. 펜타스도 이뻐서 들여왔는데 왠지 시름시름 하더니 다 죽는 거예요. 그리고 딱 잎장 2개만 남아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애지중지하면서 이렇게 돌보니까 이렇게 점점 점점 잎장을 더 내더니 이렇게 꽃까지 피워서 지금 흐뭇하게 <laughs> 키우고 있는 중입니다. 칼란디바는 말할 것도 없이 오랫동안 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게 이제 화초를 하나 둘씩 들이면서 메모장에 이제 그 특성들을 이렇게 저장해 놓고 궁금할 때마다 보면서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아, 내가 이제 좀 주력해서 키우는 화초를 이렇게 정해야 되겠다 하다 보니까 그 바이올렛, 이게 원래는 이제 기존에 있던 건데 좀 색깔이 다르잖아요. 바이올렛은 좀 줄이고 미니 바이올렛을 종류별로 한번 키워봐야지 해서 이거를 인터넷 화원에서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미니 바이올렛을 종류별로 지금 키우고 있는 중이고요. 아직 꽃은 못 봤어요. 계속 지금 관리해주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사랑초가 너무 정말 사랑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안사돈에게도 부탁해서 받고, 당근에서도 구입하고, 또 인터넷 화원에서도 구입하고 해서 이제 종류별로 사랑초들을 지금 키우고 있는데, 정말 사랑초는 이렇게 햇빛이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야 이렇게 꽃을 피워주더라고요. 이렇게 프릴 사랑초 같은 것도 정말 햇볕을 받아야지만 이렇게 꽃을 피워줘서 전부 이렇게 행잉으로 행잉 화분을 만들어서 창틀에 이렇게 걸어줬어요. 그래서 이제 사랑초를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주력하는 종목은 제라늄입니다. 제라늄은 원래 제가 젊었을 때부터 어머니가 주신 것부터 키우기 시작을 했는데 그냥 국민 제라늄, 이런 제라늄 종류만 있는 줄 알았죠. 그래서 큰 화분에 10년씩이나 키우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꽃 얼굴도 작아지고 목질화되고 그랬는데 이제 그렇게 큰 거를 이제 없애고 교회에서 봄에 이렇게 진분홍과 이 살구색 두 개의 제라늄을 사왔었거든요. 근데 그게 여름을 잘 나고 이제 가을에 이렇게 다시 꽃을 피워주기 시작했는데 이 제라늄이 이제 유럽 제라늄 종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죠. 그래서 당근을 통해서 또 인터넷 화원을 통해서 이제 하나 둘씩 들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잎이 예쁜 미세스 폴락 같은 것도 드리게 되고, 또 이 호라이즌 종류는 정말 꽃인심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호라이즌 종류, 또 도브 포인트, 이건 정말 겹꽃으로 굉장히 꽃이 오래 가면서도 예쁜데, 그 도브 포인트 종류, 또 에밀리아 이런 핑크색 종류도 너무 예뻐서, 요거는 페라고늄이라고 제가 팻말을 붙였던데 그 하얀색 페라고늄을 제가 어디서 어머님 집에서 아마 그 삽목을 해서 키운 게 이렇게 작은데도 꽃을 피워 주는 이런 모양으로 자라고 있고요. 이건 초코 아프리코트라고 해서 살구색으로 이렇게 키워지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각각이 이게 아마 모자이크 레드라는 이름인 것 같은데, 각각이 이게 전부 이렇게 꽃이 필 때 구입한 게 아니고 잎장 몇 개 있을 때 그 당근에서 이렇게 삽목해서 키우신 거 어렸을 때 이렇게 들여와 가지고 물주기를 열심히 하고 이렇게 관리를 해줬더니 지금 겨울에 이렇게 꽃이 귀한 겨울에 하나하나 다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는 거예요. 이건 파이어폭스라고 불꽃놀이라는 이름처럼 이렇게 불꽃처럼 이렇게 피는, 그래서 정말 이렇게 꽃을 겨울에 아주 풍성하게 보여주는 제라늄을 지금 실컷 즐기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제라늄은 여름에 녹아서 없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겨울에 이렇게 꽃을 보여줄 때 지금 실컷 즐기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제가 베고니아의 세계에는 빠지지 않으려고 했는데 결국은 <laughs> 베고니아도 이렇게 드리게 됐어요. 그래서 요즘 이제 또 드리고 있는 베고니아인데 이제 너무 많이 늘리지는 않으려고 해요. 좀 키우기가 어떨까 싶어서 한번 지금 키워보려고 지금 입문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꾸 이렇게 화초가 이렇게 옆으로 늘어나니까 애 아빠가 안 싸더니 괜히 불을 질러가지고 이렇게 화초가 자꾸 늘어난다고. <laughs> 이건 마루의 모양이고, 요거는 이제 그 안방 건너편에 이제 그 남쪽 창가에 주로 이제 다육이나 또 삽목한 것을 주로 이 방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이게 자꾸 이제 그 화초가 자리하는 자리가 커지니까 애 아빠가 이렇게 <laughs> 고층으로 된 화분장을 사줬어요. 또 화분장이 또 이렇게 자리가 넉넉하다 보니까 또 키우고 싶은 거를 이제 마음껏 드릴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지금은 마루에 이런 모양으로 지금 화초장이 들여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건넌방은 이렇게 다육이와 또 이렇게 삽목, 또 우리 딸이 그 식물등 쓰던 거 지금은 이제 안 쓴다고 해서 식물등 가져다가 삽목을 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중이에요. 좀 굉장히 바쁘게 생활하면서 언제 이렇게 식물을 돌보느냐 하는데 출근하기 전에도 물을 줘야 할 것들 그 전날 이렇게 화분을 이렇게 뒤집어 놓은 화분 받침이 뒤집어진 거는 저는 물을 안 줘도 되는 거고, 이렇게 이제 바로 돼 있는 거는 그 다음날 아침에 물을 줘야 하는 그런 걸로 이렇게 제 나름대로 표시를 해놓고, 아침에 이제 출근 준비 다 하고 아침 준비 해놓고 나서 얼른 물 줘야 할 것들 놓고 창틀에 놔야 될 것들 놓고 그리고 이제 출근을 하죠. 그리고 저녁에 퇴근해서 이제 식사하고 나서 전 같으면 이렇게 조금 늘어져 있던 시간에 이 화초를 돌보면서 정말 이렇게 그때 처음 주님과 대화가 절로 나오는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색깔들을 만드셨는지, 또 주님 얘 좀 보세요. 얘 또 이렇게 잎이 하나 더 났어요. 이러면서 <laughs> 너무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드닝의 세계에 들어온 것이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요즘 행복한 식집사로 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